안녕하세요, PoongBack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빌드는 묵직이 빌드. 이 묵직한 타격을 사용하는 빌드인데 닌자의 점유율 영 퍼센트죠? 딱 두 명 쓰네요, 닌자에서. 네. 스킬은 묵직한 타격인데 뭐 사실 묵직하지는 않은 그런 뭐 묵직한 타격 빌드 시작하겠습니다. 크리 확률이 구십팔 퍼센트예요. 구십팔 점 오 퍼센트죠? 다이아몬드 물량 먹었을 때입니다. 생명력, 지금 제가 생명력이 오천팔백구십팔인데 오천구백이에요. 근데 아무리 생명력 세팅을 못해도 그래도 한 오천오백 이상은 들어갑니다. 물피 감소가 팔십삼 퍼센트고요. 회피 확률 오 퍼센트, 주문 회피 팔 퍼센트입니다. 화저 칠십칠, 냉저 칠십육, 번저 칠십육. 제가 피오비에서 원격 기폭장치 데미지를, 여기에 원격 기폭장치라는 이 스킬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병에 담긴 믿음 이 물약에다가 그 데미지를 좀 수정을 해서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피오비로 보실 때 그 점 감안해주세요. 제국의 무게, 이 전용 줄이죠. 두 개에다가 정교한 검에 이십 퍼센트 확률 두 배, 묵직한 타격 이십 퍼센트 확률 두 배, 와처 십 퍼센트 확률 두 배, 그리고 인챈트 십 퍼센트 확률 두 배, 총해서 백 퍼센트 확률 두 배 피해입니다. 정교한 검에 이건 띄우기 쉬워요. 이 한 줄은 그냥 더블댐인데 잘 뜨는 옵입니다. 그래서 쉽게 만들었고요. 다중으로 물피 증가, 다음 물피 플랫댐 증가, 플랫댐 추가, 치약의 퀄리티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 접두에 한 줄 넣을 게 없어서 카오스 개인 옵을 넣었는데 나쁘진 않았습니다. 갑옷은 카옴, 화염피해 증가 필요없는 옵션이고, 타락으로 이 고정옵에다가 피해 증가를 넣어주시면 더 좋아요. 투구는 지능을 구십팔까지 찍어야 되거든요. 이 계몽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능 한 부위 넣었고요. 이 인챈트, 묵직한 타격이 십이 퍼센트 확률로 두 배 피해를 줌, 이 인챈트를 넣으면 이 두 배 피해 확률이 백 퍼센트가 될 수 있어요. 알았죠? 팔 퍼센트 해도 괜찮습니다. 액세서리는 유죄오리를 두 장 꼈는데 하나는 무조건 마나 점유 감소가 들어가줘야 돼요. 마나 점유 감소 들어가줘야 되고, 다른 한 짝에는 뭐 버프 효과 증가, 물리피해 증가 이렇게 옵션 넣어도 괜찮습니다. 저는 마나 점유 감소만 두 개 넣었어요. 목걸이는 보시면 이 카오스 개인옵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힘퍼당 피해 증가 이거 두 개 넣었는데 저는 이걸 있어서 넣었어요. 그냥 그냥 창고에 아이템이 있어서 넣었고, 원래는 이 오닉스를 피해 배율에다가 카오스 개인옵 이렇게 만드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힘퍼 넣어도 상관없어요. 네. 그리고 인챈트는 부족의 광분, 금빛, 은빛, 오팔빛이죠. 넣어주시고요. 허리띠에서 챙길 건 별로 없어요. 그냥 생명력이랑 저항 챙겨주세요. 웬만하면 이 적두 한 칸 빈 것에다가 피해 증가 크래프팅 해주시고요. 장갑은 오스캄. 오스캄을 사용하는데 암살자의 징표 반지 한 짝에다가 가시장갑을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반대쪽 반지는 고리를 쓴 다음에 순수의 전령 마나점유 감소를 사용해 주셔야 돼요. 장화는 생명력이랑 저항 챙겨주세요. 이속까지 있으면 더 좋고요. 아홉 시 방향 초월한 육체 국룰이죠. 열두 시 제국의 무게, 뭐 이런 고정업으로 치명타율 증가 이런 비슷한 옵션 있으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 다른 제국의 무게 두 개까지 사용돼요. 와처를 쓰는데 여기서 자부 더블 이 옵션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생명력 플라스크, 점화 면역, 출혈 면역 할 필요 없어요. 사자의 표요, 잿더미 단지 취약 증가, 다이아몬드, 저주 면역, 현무암, 동결 면역. 잿더미 대신 아찌리 약속을 써도 되는데 저 같으면 잿더미 씁니다. 이게 점화들이 없어도 맹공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거의 다 취약 증가에다가 처치시 생명력 회복이면 흡수랑 다른 거예요. 그래서 피가 한 번에 확 차오릅니다. 그러니까 잿더미 쓰세요 그냥. 액트는 듀얼리스트의 시작에서 슬레이어입니다. 전 부위 중에서 지능을 구십팔까지는 땡겨야 되기 때문에 한 부위 정도는 챙겨주셔야 됩니다. 슬레이어 전직 노드가 좋아서 아무거나 찍어도 상관없어요. 밴딧은 이 포인트. 구십사 렙 완성 기준의 노드가 이렇게 되고요. 제가 템 세팅에서 저항을 땡기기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청가사슬 이 부위를 넣었는데 만약에 저항이 잘 땡겨진다 싶으면 이 노드 빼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도살 세 칸이죠. 요거는 취향입니다. 이거 빼고 딴 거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도약강타, 피해경로, 헬마법, 공속 증가, 바알용방, 피격시, 얼굴 정밀함 레벨 확인하시고, 정밀함은 마나에 맞게 레벨 올려주시면 돼요. 그냥 본인 마나에 맞게. 투구는 자부, 계몽, 원격 기폭장치 소환, 순쇄전령. 이 원격 기폭장치가 어떤 역할이냐면 데미지를 안 넣고 그냥 저 장치가 두 마리가 소환이 되는데 감전이랑 냉각을 걸어줘요. 그래서 감전 걸리면 받는 피해가 이십 퍼센트 늘어나거든요, 몹이. 그러면 그냥 모뎀 증폭 이십 퍼센트가 증폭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십오 퍼센트짜리 점유인데 좋습니다. 이거 쓰세요. 묵직한 타격, 근접 물리 피해, 힘줄 절단, 방어 상승, 연속 타격, 근접 범위 피해 이렇게 기본으로 쓰는데 우버엘더나 뭐 십육 티어, 십육 티어 정도 가도 그냥 보스는 무자비로 swap해줘도 됩니다. 근데 저 정도 세팅했으면, 저랑 똑같이 세팅했으면 보스전에서 근접 범위 피해 보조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우버엘더에서만 무자비 써도 상관없어요. 맞죠? 판테온은 솔라리스, 샤카리. 저는 이렇게 넣었는데 그냥 본인 마음에 드는 거 넣으세요. 정리할게요. 이름부터 묵직한 타격이잖아요. 아, 묵직해요. 그래서 좀 기대했거든요, 세팅하면서. 근데 <laughs> 별로 임팩트는 없었어. <laughs> 아, 짜증나. 이어서 십육 티어 지도, 키메라, 우버엘더 킬 영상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풍백이었습니다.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A powerful blow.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Powerful blow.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Impressive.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You die rather well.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스왑해주고
Impressive.
Impressive. Impressive. Impressive. Impressive. Impressive. Impressive.
Stay with me while we leave. Don't worry, just believe me. This time will stay with me while we leave. Stay with me while we leave. Don't worry, just believe me. This time will stay with me while we leave. Stay with me.
우벨로 출발할게요. No. 힘네크도 쓰고 여러분들 많이 써요. 목걸이. 음. 아, 아파, 아파. 야, <laughs> 야, 이걸, 이걸 왜, 이걸 끝에 쳐 맞고 있지? 멍충이처럼? 아, 예, 알겠습니다. 확인할게요. 딴, 딴, 딴. 피해! 빠바바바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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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왜 들어오냐. <laughs> 아, 진짜 멍청이 같네. 아, 음, 바보 같아. 딴, 딴, 딴.
마무리. 음... 뭘 오야. <laughs> 맞춰 나왔네요. 바로 까볼게요. 음. 진노, 명상. 야, 이거 괜찮다. 진노, 명상 괜찮다. 야, 이건 두 주짜리다. 감사합니다. 풍백이었습니다. 야, 뭐냐? 이게 왜 사식하냐? 아, 개똥 같네, 진짜. 아, 진짜. 아, 이게 왜 사식하예요?